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식일 잘 보내셨나요? 연말 기도주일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한 주일 동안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리라는 주제를 살펴보았는데요. 많은 은혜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 시간 말씀과 최후의 복음 선포라는 주제에 함께 읽어보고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낭독은 찬양사역팀의 이준서 청년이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는 귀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말씀과 최후의 복음 선포. 각 시대에 걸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꾼들을 보내어 세상과 교회 안에 있는 죄를 똑같이 꾸짖으셨다. 그러나 사람들은 부드러운 말을 듣고 싶어하고 정직하고 순수한 진리는 받아들이지 않는다. 많은 개혁자가 자신들의 사업에 착수할 때 교회와 국가의 죄를 지적하는 일에 극히 신중한 태도를 취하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순결한 그리스도인 생애의 모범을 통하여 사람들을 성경의 교훈으로 돌이키고자 했다. 하나님의 영이 엘리야에게 나타나 악한 왕과 반역한 백성의 죄를 책망하게 하셨듯 그들도 그렇게 하게 하셨다. 그들은 성경의 솔직한 말씀, 곧 그들이 제시하기를 망설였던 교훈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들은 진리와 사람들에게 다가오고 있는 위험에 대하여 열렬하게 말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들은 결과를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했다. 그 결과 사람들은 그 경고를 들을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셋째 천사의 기별이 선포될 것이다. 그 기별이 가장 큰 능력으로 전파될 때가 오면 주님께서는 겸손한 자들을 통하여 일하시며 그분을 위해 헌신하는 이들의 마음을 지도하실 것이다. 일꾼들은 교육기관의 훈련보다 오히려 성령의 은혜를 받음으로 자격을 갖추게 된다. 믿음과 기도의 사람들은 거룩한 열성으로 나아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을 것이다.
바벨론의 죄가 공개될 것이다. 국가 권력으로 교회 제도를 강요하는 일의 무서운 결과, 강신술의 침투, 교황권의 조용하면서도 신속한 발전 등이 폭로될 것이다. 이토록 엄숙한 경고에 사람들은 동요할 것이다. 무수한 사람이 이런 사실을 처음 듣게 될 것이다. 오류와 죄 때문에, 그리고 하늘에서 온 진리를 거절했으므로 바벨론은 타락한 교회라는 증언을 듣고 그들은 놀라게 된다. 이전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것이 사실이냐고 애타는 마음으로 질문하면 목사들은 지어낸 말을 들려주고 평화를 예언하면서 그들의 두려움을 가라앉히고 각성된 양심을 잠재우려고 할 것이다. 그러나 단순한 인간의 권위에 만족하지 않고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라는 분명한 말씀을 요구할 사람이 많을 것이다. 그러면 지도자들은 옛날 바리새인들이 그들의 권위를 의심받았을 때 격노했듯 그 기별을 사탄에게 속한 것이라고 배척할 것이며 사악한 무리를 선동하여 그 기별을 전하는 이들을 욕하고 박해할 것이다. 억압당하는 빛. 투쟁이 새로운 국면을 맞고 사람들이 그동안 짓밟혔던 하나님의 율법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 사탄은 난리를 칠 것이다. 그 메시지가 힘있게 드러날수록 반대자들은 더욱 길길이 날뛸 것이다. 그 빛이 자기 무리에게 비치지 못하게 막으려고 성직자들은 거의 초인적인 노력을 기울, 것, 기울일 것이다. 이 중대한 문제에 대해 논하지 못하도록 그들은 모든 수단을 동원할 것이다. 교회는 공권력의 개입을 요청하고 이 과정에서 가톨릭과 개신교가 손잡을 것이다. 일요일을 강요하는 운동이 더욱 대담하고 결정적으로 추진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법률적 제재가 가해진다. 그들은 벌금과 투옥으로 위협을 받을 것이다. 어떤 이들에게는 믿음을 버리게 하는 유혹의 수단으로 훌륭한 지위가 주어지고 어떤 사람은 보수와 특권을 제공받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일찍이 루터가 같은 환경에서 대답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라고 단호하게 대응할 것이다. 법정에 소환된 사람들은 진리를 강력히 옹호할 것이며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굳게 지키는 사람들이 생길 것이다. 다른 방법으로는 진리를 접할 수 없는 허다한 사람에게 이런 방식으로 진리의 빛이 비추온다. 하나님의 말씀을 양심대로 따르는 사람은 반역자 취급을 받을 것이다. 사탄에게 눈이 먼 부모들은 믿는 자녀를 무정하고 가혹하게 대할 것이다. 주인은 계명을 지키는 하인을 박해할 것이다. 애정이 식고 자녀들은 호적에서 이름이 지워지고 집에서 쫓겨날 것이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라는 바울의 말이 문자 그대로 실현될 것이다. 진리의 옹호자들은 일요일의 준수를 거절하다가 더러는 옥에 갇히고 추방을 당하거나 노예처럼 취급받기도 할 것이다. 인간의 지혜로 볼 때 이 시대에 그런 일은 도저히 일어날 수 없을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께서 더 이상 사람들을 제어하지 않으시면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미워하는 사탄의 지배 아래 들어가고 이상한 현상이 벌어진다. 사람의 마음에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사랑이 제거되면 그 마음이 매우 잔인해질 것이다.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진리를 따라 거룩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폭풍우가 닥치면 신앙을 저버리고 반대편에 설 사람이 많다. 그들은 세상과 짝하고 그 정신에 물들어 세상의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볼 것이다. 시험을 당하면 다수를 따라 쉬운 길을 택할 것이다. 한때 진리를 기뻐했던 재능 많고 언변 좋은 이들이 남을 속이고 미혹하는 데 자기 힘을 사용할 것이다. 그들은 옛 동료에게 가장 고약한 원수가 될 것이다. 안식일 준수자들이 법정에 끌려가 신앙에 대해 답변할 때 그 배교자들은 가장 강력한 사탄의 대리자가 되어 진실을 호도하고 고소하며 거짓 보고와 암시로 그들이 불리해지도록 법관을 선동할 것이다. 진리를 위해 굳게 서다. 박해의 때에 주님을 믿는 종들은 시험을 받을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과 그 말씀만 의뢰하고 경고를 신실히 전해왔다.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받아 그들은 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들은 거룩한 열성으로 고취되고 그들에게 강한 자극을 주는 거룩한 믿음으로 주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되 그 결과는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의무를 이행한다. 그들은 현실적 이해관계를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명성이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애써 노력하지도 않는다. 그들은 어려움에 둘러싸인다. 사탄은 맹렬한 유혹으로 그들을 몰아붙인다. 그들이 떠맡은 일은 도저히 자신의 능력으로는 이룰 수 없을 것처럼 보인다. 그들은 파멸의 위협을 느낀다. 생동감 있는 열심이 사라진다. 그러나 그들은 돌이킬 수 없다. 그 순간 그들은 철저한 무능력을 깨닫고 전능하신 분께 피하여 힘을 구할 것이다. 그들은 자신이 증언한 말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경고를 명하신 주님의 말씀이었음을 떠올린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진리를 넣어주셨기에 그들은 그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없다. 모든 새로운 진리는 증오와 박해에 대항하여 싸우면서 그 길을 개척해왔다. 진리의 빛으로 복을 받은 사람들은 유혹당하고 시련을 받았다. 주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비상시에 특별한 진리를 주신다. 누가 감히 그 진리를 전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주님께서는 자신의 종들에게 마지막 은혜의 초청을 세상에 전하라고 명령하신다. 그들은 잠잠할 수 없다. 만일 그들이 잠잠하면 그들의 영혼은 위험에 빠진다. 그리스도의 사신들은 그 결과를 전혀 괘념치 말아야 한다. 그들은 그들의 의무를 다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 반대가 더욱 격렬해지면서 하나님의 종들은 다시 당황한다. 자신들이 위기에 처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들은 양심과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자신의 길이 옳다고 확신한다. 따라서 시련이 계속되어도 그들은 그들을 그것을 견딜 수 있도록 강해진다. 싸움은 더욱 급박하고 격렬해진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과 용기는 더욱 굳세어진다. 그들은 다음과 같이 간증한다. 우리는 세상의 환심을 사기 위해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요긴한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으로 나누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손을 댈 수 없다. 우리가 섬기는 주님은 우리를 능히 구원하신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권세를 이미 정복하셨다. 이미 정복된 세상을 우리가 왜 두려워해야 한단 말인가? 힘 있는 운동. 사탄이 존재하고 그리스도교가 생명력을 지니고 있는 한 박해는 갖가지 형태로 존재하게 마련이다. 어둠의 군대와 대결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 악한 천사들이 그를 공격할 것이다. 자기들 손아귀에 들어온 먹잇감을 그의 감화력으로 뺏길까봐 화들짝 놀라기 때문이다. 그의 모본에서 책망을 느끼는 악인들은 악한 천사들과 연합하여 매혹적인 시험으로 그를 하나님에게서 떼놓으려고 애쓸 것이다. 그 일이 성공을 거두지 못하면 강압적인 힘으로 양심을 억누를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이 인간의 중보자로 하늘성소에 계시는 동안 성령의 능력이 통치자들과 백성을 제어한다. 여전히 성령의 능력은 국가 법률들을 어느 정도 통제한다. 만일 이 법률들이 없었다면 세상은 지금보다 훨씬 더 악화되었을 것이다. 사탄의 대리자로 활동하는 통치자가 많지만 국가의 지도적 인물 가운데는 하나님의 사업에 참여하는 대리자들도 있다. 원수는 자기의 종들을 충동하여 하나님의 사업에 큰 걸림돌이 되는 조치를 취하게 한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정치가들은 거룩한 천사들의 감화를 받아 단호한 논증으로 그런 제의에 반대한다. 이와 같이 몇 사람이 강력한 악의 세력을 제재할 것이다. 셋째 천사의 기별이 완전히 성취될 때까지 진리에 대한 원수의 반대는 제지를 받는다. 마지막 경고가 주어질 때 주님께서 오늘날 사용하고 계시는 지도자들의 관심이 그 기별에 집중될 것이다. 그들 가운데는 그 경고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환난을 통과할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셋째 천사의 기별을 전파하는 일에 동참하는 천사는 그 영광으로 온 세상을 환하게 한다. 전 세계로 뻗어나갈 사업과 비범한 능력이 여기에 예언되어 있다. 천팔백사십 년에서 천팔백사십사 년까지의 재림운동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영광스럽게 나타났다. 첫째 천사의 기별은 세계의 모든 선교지에서 증언되었다. 십육 세기 종교개혁 이후 가장 큰 종교적 각성이 일어난 나라도 있다. 그러나 셋째 천사의 마지막 경고 아래 이루어질 큰 운동은 그것보다 훨씬 더 뛰어날 것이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은 개인적 묵상과 기도의 시간입니다. 어, 두 가지 묵상의 주제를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그대는 예수님께서 언제쯤 재림하실 것이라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지금 이 시대에 전하라고 주시는 기별이 무엇인지 곰곰이 떠올려 보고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묵상하신 두 주제를 놓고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주님의 재림을 날마다 바라보는 신앙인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주님이 주시는 기별을 세상에 전하는 신앙인이 되도록 헌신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 일, 이 분 정도 음악에 맞춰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한 주일 동안 참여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감사하고요. 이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어, 증인의 삶을 이제 결심하시고 시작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여는 데 있어서 귀중한 지침이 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로운 삶 시작하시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그동안의 모든 연말기도주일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가정에 늘 평안이 찾아오는 아름다운 한 해 마무리하시게 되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